네, 소개받은 양승혁 수의사입니다. 아, 오늘 양 얘기 많이 했잖아요. 제가 이제 십오 년간 양돈 수의사를 하다 보니까 어, 백신이나 약으로 통제 안 되는 자돈사 폐사가 너무 많더라고요. 예, 아무리 좋은 약이 나오고 아무리 좋은 백신이 나와도 예, 어느 정도 부분들은 커버해 줄 수 있지만 결국 농장의 내부 차단 방역이나 어, 환경, 시설 개선을 통해서 어느 정도 폐사를 줄일 수 있어서 이런 부분들에서 농장에서 도움될 만한 내용들 빨리빨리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최근에 제가 중국에 그 세미나 심포지엄을 다녀왔는데 옛날에는 중국은 아프리카 돼지열병 백신 개발에 막 열을 올리다가 요즘은 백신 접종은 전체 다 중단을 했다고 하고요. 어, 제대로 된 차단 방역으로 변화를 해서 외부 차단 방역뿐만 아니라 내부 차단 방역 개선을 통해서 어, 아프리카 돼지열병도 예방을 하고 그다음에 내부, 내부 차단 방역 개선을 통해서 농장의 피알디씨까지 개선을 하고 있어서 지금 중국의 생산성이 굉장히 많이 오르고 있고 예전에는 어떤 약을 쓰니 항생제를 쓰니 이런 얘기를 하다가 지금은 어, 내부 차단 방역, all in all out 이런 부분에 대해서 예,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 팔 대 방역 시설 같은 경우에는 대부분 다 외부 차단 방역에 대한 얘기가 있지 내부 차단 방역에 대한 내용은 전혀 없습니다. 그래서 아프리카 돼지열병에 대한 예방에 대한 예, 외부 차단 방역만 얘기하고 있는데 실제 중국은 현재 어, 아프리카 돼지열병을 막으면서 어, 유입 시설이나 운영 방식도 개선을 하고 있는데 일단은 새로 지어진 빌딩 형식의 대부분 농장들은 예, 엄격한 배치 관리 시스템을 이용하고 있고 이십팔 일 포에서 단일 배치로 all in all out을 철저히 해서 한 번에 입식해서 한 번에 출하 나가는 시스템을 유지를 통해서 굉장히 많은 어, 호흡기 질병의 개선과 어, 육성률의 개선을 이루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나라 일반 농장 현실을 가보면 all in all out은 거의 보기 힘들죠. Continuous flow에서 자돈사, 자돈사 폐사 이십 퍼센트, 뭐 육성 폐사 십 퍼센트 이상 막 이렇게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어, 산업 전반적으로 피알에스 컨트롤 노력을 하고 있고요. 그러면 또 새로 지어진 농장에 대해서는 또 에어 필터 시스템까지 되고 있어서 생각보다 그 빌딩식으로 만든 농장들이 생각보다 굉장히 효율적으로 잘 운영되고 있다. 예, 그래서 중국의 지금 양돈 산업이 굉장히 빠르게 발전하고 있다는 걸 알 수 있었습니다. 어, ASF 방역을 통해서 일단은 이 피알디씨 통제가 충분히 가능한데 이 내부 차단 방역 개선을 통해서 피알디씨가 가능합니다. 이 피알디씨를 통제할 때 가장 중요한 게 마이코플라즈마 폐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농장에서는 일, 그 일반적으로 이제 피알디씨를 자돈 농장에서 통제하려 그러면 효과 좋은 이 마이코플라즈마 백신을 반드시 꼭 접종을 어, 해야 됩니다. 그 다음에 나머지 요 질병들, 그 다음에 요 질병들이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이 마이코플라즈마를 반드시 먼저 선행적으로 컨트롤을 해야 됩니다. 우리나라가 마이코플라즈마나 이런 피알디씨를 컨트롤하기 어려운 이유가 이 통구조인 분만사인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한 돈사에 분만 대기돈 일 주차, 이 주차, 삼 주차, 자돈사까지 다 몰려 있어요. 그러면 피알에스라든지 마이코플라즈마라든지 이런 질병들이 절대 안정화되지 않습니다. 그러면 실제 그 농장에 최근에 우리가 유행하고 있던 고병원성 피알에스 있잖아요. 엔에이디씨 삼십사 like한 바이러스들이 실제 병원성이 높긴 하지만 어, 이런 통구조를 가지고 있는 분만사를 가지고 있는 농장에서는 어, 자돈을 안정화시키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래서 고병원성도 문제긴 하지만 우리 농장이 가지고 있는 이런 내부 차단 방역 시스템이 더 문제를 악화시킨다고 볼 수 있는 거죠. 그리고 이 고상식인 이게 스톨이 올라가 있는 농장들 분만사 같은 경우에는 수세가 안 됩니다. 그러면 요 아래에 있는 바이러스들이 지속적으로 순환 감염시켜서 자돈이 이유하고 나서 제대로 된 자돈을 이유할 수가 없어요. 그러면 이 분만사의 통구조인 농장 같은 경우에는 보면 십구 일령, 삼십 일령에 북미형이 계속적으로 양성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이유하는 자돈들이 계속 피알에스에 감염돼서 되는 거죠. 그러나 어, 배치 시스템이 제대로 잘 되어 있는 농장 같은 경우에는 예, 이렇게 피알에스 안정화하는데 예, 이렇게 어렵지 않게 할 수 있죠. 그래서 우리나라 농, 아, 우리 그 일반 농장 같은 경우에는 분만 대기돈부터 포유자돈, 이 주차, 삼 주차, 이유자돈까지 같이 있는 농장들이 있더라고요. 이 농장들은 지속적으로 자돈들이 분만에 나오기 때문에 이 순환하는 감염을 막을 수가 없습니다. 그럼 자돈 폐사율은 당연히 증가하는 거고요. 그리고 고상식인 분만사 농장 같은 경우에는 슬러리에 있는 바이러스가 지속적으로 올라올 수 있기 때문에 예, 이런 부분들 역시 예, 자돈사 폐사율을 늘리는데 굉장히 큰 역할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돈사의 폐사율을 줄이고 싶다라고 하시면 무조건 분만사에서 이유하는 자돈들은 피알에스 음성인 자돈을 만드셔야 돼요. 예, 무조건 안정화를 시켜야 되는데 이런 분만사의 통구조라든지 고상식 분만 틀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예, 자, 그 자돈, 아니 그 분만사에 있는 자돈들의 안정화에 굉장히 방해되는 예, 요소입니다. 그래서 이런 농장 같은 경우는 그 통구조밖에 안 되는 농장 같은 경우에는 뭐 배치 시스템, 뭐 사 주간 관리 시스템이나 오 주간 관리 시스템으로 한 번에 분만시키면 이런 부분들은 해결할 수 있죠. 그러나 실제 일반 농장들 가보면 이게 다 그냥 통구조에서 매주 돼지가 들어오는 시스템으로 유지가 됩니다. 어, 포유 자돈 내 혈액 내에 있는 바이러스 양입니다. 일 주령 같은 경우에는 십의 오 승이 있고요. 어, 대략 십오 승 정도, 그다음에 이 주령 되면 십의 삼 정도가 있는데 이 뜻은 일 밀리리터 혈액 내에 십만 개의 바이러스가 존재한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분만사에서 복당 일 두 일 침을 반드시 준수해야 되는데 복당 뭐 두 복당 하, 어, 한, 어, 주사침 하나 쓰거나 뭐 자돈 오십 마리, 육십 마리 접종하는데 자, 주사침을 바꾸지 않으면 이 지금 이 행위가 피알에스를 다 감염시키는 행동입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어, 반드시 예, 복당 일침은 반드시 해줘야 되고요. 어린 자돈일수록 바이러스량이 많기 때문에 뭐 조기 면역을 시키겠다고 주사침 안 바꾸고 계속 백신을 찌르는 행동들이 조기 면역을 주는 게 아니고 조기 감염을 시키는 행동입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복당 일침 반드시 준수하고 안정화되지 않은 농장에서는 어, 어린 연령에 접종하는 것들을 최소화하는 게 예, 내부 차단방역을 강화하고 자돈의 폐사율을 줄이는 데 굉장히 도움이 됩니다.
어, 포유자돈의 세균 감염은 만병의 근원입니다. 보통 일반 농장 가보면 이 생처치 도구들이 전혀 소독이 되지 않은 상태에서 다 이렇게 쓰고 있어요. 예, 더럽게. 근데 관리가 잘 돼 있는 농장들 가보면 어, 다 알코올 솜에 다 넣어놓고 하고 있죠. 예. 생시처치 도구는 항상 알코올에 소독해서 이 감염을 예방하는 것만으로도 자돈 사이의 감염들을 충분히 예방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탯줄은 세균의 주요 감염 통로인데 이 탯줄은 다 예, 실이나 이 클립으로 막아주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처음에 자돈이 몇 마리 분만하지 않을 때는 다 막아주다가 막 이제 자돈이 막 많이 분만하기 시작하면 탯줄 관리를 전혀 안 해주더라고요. 예. 어린 아이들도 탯줄을 반드시 묶어주기 때문에 이 모든 자돈을 한 마리씩 다 살리려고 하신다 그러면 시간을 내서라도 탯줄 관리는 반드시 해줘야 됩니다. 그러나 우리나라 일반 농장 가보면 분만하는 자돈들이 어, 제대로 처치를 받지 못하고 추운 상태에서 다 트위스트로 걸어 다니거든요. 예, 그런 것들이 예, 자돈의 폐사율을 높이고 건강하지 못한 자돈을 이유하게 되는 원인입니다. 그리고 치아에 니퍼로 그냥 견치라는 거는 세균에게 길을 열어주는 겁니다. 예, 단순히 이 포유, 어, 포유 모돈을 보호하기 위해서 이 견치를 잘라, 아, 송곳니를 잘라주는데 이 그라인더만 해서 살짝 끝에만 갈아주는 행동들이 어, 세균을 감염을 예방하는데 굉장히 큰 역할을 하고요. 그 다음에 이후에 연쇄상구균증을 예방하는데 이 견치 방법을 바꾸는 것만으로도 큰 효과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어, 피알에스 감염 후의 체온의 변화인데 한번 피알에스가 감염되면 체온은 팔 일 정도 올라갔다 떨어집니다. 우리가 보통 어린아이들 관리할 때 여섯 시간마다 체온을 재고 그다음에 체온이 삼십팔 도 이상 올라가면 약을 먹이잖아요. 근데 우리는 자돈한테 체온을 재지도 않고 감염됐을 때 한두 번 치료해주고 마는데 실제 팔 일 정도 고열이 발생합니다. 그러면 항생제를 한번 투약하시더라도 매일 팔 회를 투약하실 게 아니고 팔 일간 지속되는 좋은 항생제를 쓰셔야 돼요. 예, 있죠. 예, 오래가는 항생제. 그리고 시중에 많이 사용하지 않았던 항생제, 뭐 기존에 뭐 아목사실린이나 다른 항생제들은 기존에 내성도 많아서 어, 이전에 나오지 않은 새로운 신제품 같은 거 한번 써보시면 예, 자돈사 폐사율이나 분만사의 폐사율들은 확실히 줄이실 수 있습니다. 근데 제가 자, 뭐 농장에서 매일매일 찔러줄 수 있다라고 하면 뭐 매일 찔러줘도 되는데 그게 안 된다 그러면 네, 비싸고 효과 좋은 항생제를 쓰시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그래서 약효가 길고 분만사에서는 자돈한테는 예, 약효가 길고 새로운 약품을 활용해서 자돈사 폐사율을 최대한 줄이고 건강하게 이유시켜라 하는 것들이 굉장히 중요하다 생각합니다. 그 자돈사인데 자돈사가 건물은 오래돼도 반드시 깨끗하게 관리를 해야 됩니다. 어, 건물은 오래되지만 이렇게 수세를 하고 나면 굉장히 깨끗합니다. 예. 깨, 그 자돈사는 무조건 수세를 하셔야 돼요. 예. 칠십 일 자돈이 나가고 거기서 자돈을 그대로 받아버리면 예, 무조건 피알에스 걸리고 마이코에 조기 감염돼서 폐사율이 이십 퍼센트 안 나는 게 이상한 겁니다. 예, 이십 퍼센트가 당연한 거예요. 예, 수세를 안 하시면. 근데 수세를 하고 받으신다 라고 하면 무조건 오 퍼센트 이하대로 줄일 수가 있는 거죠. 예, 그래서 반드시 수세는 하셔야 되고 이렇게 수세한다고 톱밥이 있으면 예, 예, 요런 데서 키우는데 엔에이디 삼십사가 무슨 얘기예요? 무슨 필요가 있어요? 고병원성 피알에스가. 예. 수세에서 아, 답이 아니에요. <laughs> 예, 이런 애들이 있다. 아, 저는 예, 예. 그래서 일반 농장에 갔는데 새로 이식된 자돈이 계속 위축이 되고 아프대요. 근데 칠십일 년이 되면 멀쩡하게 이후되다가 어, 자, 육성사를 간다고 하더라고요. 그 한 배치가 있는데 사 주령 이유자돈부터 오 주령, 육 주령, 칠 주령 입식되어 있는데 사 주령 애들은 다 위축이 돼서 계속 아프고 팔 주령 돼지들은 이십 퍼센트 죽고 나서 나머지 애들은 멀쩡하게 이유되더라고요. 이게 한 배치 안에 들어가 있습니다. 예, 이렇게 배치 관리가 안 되면 사 주령 자돈들은 매일 아픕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각 주령별로 돈사를 따로 해서 배치 관리를 하든 아니면 반만 잘라서 삼 주간 관리를 바꿔서 한 번에 넣든 이렇게 그 사육 시스템을 바꿔야지, 이 돈사에 계속 이유자돈만, 이유자돈을 계속 사 주령 자돈을 요 돈사에 넣으면 계속 이십 퍼센트가 죽고, 예, 지속적으로 폐사가 발생되기 때문에 이 배치 관리가 굉장히 중요한데 실제 일반 농장에 가보면 배치 관리가 안 돼 있는 농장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어, 뭐 좋은 항생제를 쓰는 거와 좋은 백신을 쓰는 거 당연한 얘기지만 이런 배치 관리 시스템을 명확하게 준수하는 게 자돈사 폐사율을 줄이는 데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프랑스에 간 일반 농장인데 어, 차량 동선과 사람 동선이 명확하게 다 분리되어 있습니다. 이거는 농장 내에 나와 있는 사진인데 어, 임신사에서 돼지는 이렇게 이동을 하고 있고요. 돼지는 이런 이 이동 통로를 이용하고 있고 차량은 다 밖에 통로에 다 이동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외부에서 들어오는 차량을 통해서 접촉된 바이러스가 예, 돼지나 사람에 접촉되지 않게. 여기는 에이에스에프도 없는데 농장 시스템 구조가 이렇게 돼 있더라고요. 예. 근데 우리나라 일반 농장 가보면 차량과 돼지가 다 겹쳐 있고 사람도 같이 겹쳐 있잖아요. 예, 그러면 당연히 에이에스에프가 당연히 들어올 거고 피알에스나 피이디가 굉장히 손쉽게 유입되는 경로가 돼 있는데 프랑스 일반 농장은 다 가보니까 동선 분리가 다 돼 있어서 사람이나 돼지가 차량을 밟을 일이 없어요. 외부랑. 예. 이런 부분 개선을 통해서 예, 외부에서 들어올 수 있는 예, 유입될 수 있는 요소들을 반드시 막을 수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제가 말씀드릴 내용은 일단 분만사 통구조가 되어 있다면 반드시 이 통구조를 개선하셔야 된다. 그래야지 자돈사 폐사율을 백 퍼센트 줄일 수 있다고 생각이 되고요. 그다음에 분만사의 생식처치 방법과 위생도 개선을 통해서 예, 피알에스 안정화라든지 마이코의 안정화, 그다음에 세균 감염을 줄여서 자돈사의 건강한 자돈을 이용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자돈사는 당연히 all in all out을 반드시 해야 되고 수세를 해야 됩니다. 그다음에 어, 외부 차단 방역을 위해서는 돼지와 사람, 차량 이동 동선을 분리해서 외부에서 들어올 수 있는 피알에스라든지 다른 질병 바이러스를 줄인다 그러면 어, 당연히 외부에서 들어오는 바이러스를 줄여서 폐사율도 줄이고요. 그다음에 내부 차단 방역을 개선시켜서 기본적인 자돈 폐사도 줄인다 그러면 더 많은 자돈을 팔아서 더 많은 돈을 벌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네, 이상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